매체의 발전은 인류의 지식과 정보에 놀라운 영향을 미쳤습니다. 고고학적 발견으로부터 현대의 인터넷 시대에 이르기까지 매체의 진보는 우리의 사회 및 문화를 혁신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. 인쇄 매체의 등장으로 지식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되고 미디어의 발전은 지식의 보급을 촉진했습니다. 또한 라디오, 텔레비전 및 인터넷과 같은 매체는 정보의 속도와 양을 증가시켰으며 교육과 교양 수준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매체의 발전은 부정적인 영향도 미쳤습니다. 가짜 뉴스 및 정보의 왜곡 또는 디지털 중독과 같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문제들은 매체의 발전이 지식과 정보의 보급뿐만 아니라 그 활용에도 영향을 미침을 보여줍니다.